이천이십오 년 현재 제주도로 배편을 이용해 갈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종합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주도로 가는 배편은 여러 운송사가 운영하고 있으며 각기 다른 스케줄과 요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요 운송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월드 고속페리는 킹제누비아와 킹제누비아 이 호 목포에서 제주, 제주에서 목포 운항과 진도에서 제주를 운항하며 차량 운송은 그랜저 기준 십오만 팔천오백 원, 여객운임은 다인실 침대 육만 이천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제주 여수 항로에 운항해온 골드스텔라호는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자로 관할 해수여수청에 해상 여객 운송사업 폐업을 신고했다고 합니다.
로드탁송은 고객님의 차량을 자택에서 목포, 선적, 제주항 또는 제주공항까지 안전하게 운송하여 드립니다. 탁송 이용료는 이동거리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